오는 이십오일 개막하는 이공이오 거창 한마당 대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본격적인 준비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팔 일 구인모 군수를 비롯한 관계자 칠십여 명이 참석한 이번 보고회에서는 축제의 전반적인 준비 상황을 공유하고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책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볼수록 매력도시 거창이라는 슬로건으로 열리는 이번 축제는 거리 퍼레이드, 군민체육대회, 농산물 대축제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꾸며집니다. 올해는 특히 가족형 수상 레저 체험과 아마추어 e스포츠 대회가 새롭게 진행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일에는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이 열려 축제의 흥을 한껏 돋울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거창한 야시장도 열려 지역 주민과 관광객들에게 다채로운 먹거리와 볼거리를 동시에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번 보고회를 통해 거창군은 안전하고 즐거운 축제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